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에 나왔습니다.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은 이렇게 농장이 굉장히 규모도 크고 굉장히 아주 큰 농원인데요. 이렇게 이제 택배를 하시기 시작해 가지고 예쁜 애들을 많이 들이셨는데요. 요 아이 먼저 보고 가실게요. 요 아이는 낙동기러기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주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이렇게. 예, 요 분은 아주 20cm 커다란 분입니다. 예, 요 아이는 15,000원 합니다. 낙동기러기 15,000원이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뻐요. 네, 요 아이는 뮤줄리 군생인데요. 아주 색감이 이렇게 예쁘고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아주 물이 예쁘게 들었는데요. 이런 아이는 15,000원 합니다. 뮤줄리 15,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미나인데요. 요 아이는 미나스라고 합니다. 미나스라고 써 있네요. 네, 요 아이는 6,000원 합니다. 미나 아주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죠. 미나 6,000원 하고요. 요 아이는 피치센크림 군생이에요. 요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피치센크림 8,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아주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요. 요 아이는 달맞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달맞이 요런 아이는 6,000원 합니다. 달맞이 6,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불카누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불카누스 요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색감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7cm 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불카스 8,000원이요. 네, 이렇게 예쁘게 생긴 이 아이는 퓨어러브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우, 아주 입장이 굉장히 예쁘죠. 퓨어러브 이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퓨어러브 8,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옥연이라는 아이인데요. 옥연, 이 옥연은 꽃이 피면 향기가 좋은 아이죠. 네, 이렇게 옥연 군생으로 생긴 아이인데요. 지금 이 아이는 묵은 아이들입니다. 옥연, 요런 아이는 6,000원 합니다. 옥연 6,000원이요. 이 아이도 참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는 골든아이라고 합니다. 골든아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아주 군생으로 생겨가지고 자구들이 빠글빠글합니다.
예쁘죠? 네, 이런 아이는 6,000원 합니다. 골든아이 6,000원이요. 하나같이 안 이쁜 애들이 없지만 다 이렇게 아주 묵어가지고 굉장히 요 아이들도 예쁘네요. 요 아이는 아리엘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4,000원 합니다. 아리엘 4,000원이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네, 이 아이는 백봉인데요. 백봉이 많이 묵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그리고 신입이 아니고 아주 노랗게 물이 들은 게 많이 묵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5,000원 합니다. 5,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는 묵어가지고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는 5,000원 합니다. 백봉 5,000원이요. 네, 이 아이도 미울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라울 사춘 미울인가 봐요. 미울이라고 하는 이런 아이는 6,000원 합니다. 미울 6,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은데요. 요 핑크 샴페인 요 아이는 15,000원 합니다. 핑크 샴페인 15,000원 하고요. 이 아이는 오마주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까망이 시리즈 그때 나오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오마주 요런 아이는 20,000원 합니다. 오마주 20,000원이요. 굉장히 큽니다. 요 화분이 18cm 화분 같아요. 18cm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요. 요 오마주 요런 아이는 20,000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집시 군생인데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집시 군생 요런 아이는 15,000원 합니다. 집시 군생 15,000원이요. 네, 택배는 한 개도 갑니다. 한 개도 가는데 이제 5만원 이상은 택배 무료고요. 또 5만원 이하는 택배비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아주 초록초록한 게 너무 싱그러워 보이죠. 이 아이는 녹귀란인데요. 녹귀란이 노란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잖아요. 네, 이 아이는 녹귀란 15,000원 합니다. 녹귀란 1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벤바디스 군생인데요. 이렇게 어미 하나에 이렇게 목도리 돌리듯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벤바디스 군생 이런 아이는 20,000원 합니다. 벤바디스 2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 군생인데요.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18cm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이 아이는 10,000원이요. 핑크 프리티 군생 10,000원이요. 네, 이렇게 색감이 예쁜 이 아이는 원종 프리티, 원종 프리티. 이 아이가 이렇게 아주 빠글빠글합니다. 원종 프리티 아주 군생으로 화분이 아주 넘치고 있어요. 이런 원종 프리티 군생 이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원종 프리티 8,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카시오 조금, 카시오 조금 아주 색감 너무 예쁘죠. 카시오 조금 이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카시오 조금 8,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푸시켄이라는 아이인데요. 푸시켄 아주 이렇게 이 아이도 까마귀 시리즈 나올 때 나온 아이인데요. 이렇게 군생으로 생긴 아이예요. 푸시켄 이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푸시켓 8,000원이요. 이 아이는 레드탄이라는 아이인데요. 레드탄. 이 아이가 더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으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8,000원 합니다. 레드탄 8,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멀로 군생, 멀로 군생인데요. 이렇게 아주 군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멀로 군생들이 좀 귀한데 여기선 이렇게 멀로 군생 이런 아이들은 15,000원 합니다. 멀로 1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는 아마빌레인데요. 아마빌레 아주 대품입니다. 네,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아마빌레 10,000원이요. 아우, 굉장히 예쁘죠. 아마빌레 10,000원이요. 이 아이는 비안트라는 아이인데요. 비안트. 이런 아이도 이렇게 군생으로 생긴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묵둥이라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비안트 이런 아이는 12,000원 합니다. 비안트 12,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벨라도나 군생인데요. 아우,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화분이 이렇게 넘치도록 아주 그냥 따글따글한데요. 벨라도나 군생 이런 아이는 20,000원 합니다.
2만원이요. 아, 굉장히 예뻐요. 벨라도나 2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아이시그린 아주 대품인데요. 엄청 큽니다. 이렇게 자구들도 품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시그린이 저희 집에 있는 아이시그린 보셨죠? 그렇게 예쁘게 무리 들고 아주 짱짱하게 자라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아이시그린 10,000원이요. 어우, 아주 굉장히 큰 대품입니다. 요 사이즈가 한 20cm 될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핑거베이비 묵둥인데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요 핑거베이비 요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핑거베이비 10,000원 하고요. 요 아이는 신데렐라라는 아이인데요. 신데렐라. 요 아이도 묵둥이에요. 아주 이렇게 굉장히 좋죠. 목대가 아주 굉장히 좋은 요런 신데렐라 요런 아이도 15,000원 합니다. 신데렐라 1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라우톡이라는 아이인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도 아주 백분이 이렇게 있는 데다가 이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크게 이렇게 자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라우렌시스하고 뭐하고 이렇게 교배종이라고 해요. 이 아이는. 근데 이렇게 아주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군생으로 이런 아이들 8,000원 합니다. 라우톡 8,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굉장히 예쁘죠. 아메스트로 여기 9cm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아메스트로 10,000원이요. 잘 얼비고 잘 안 보이죠? 아메스트로 10,000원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렇게 이제 택배를 시작하셔서 이제 택배를 하시고 있는데요. 이제 택배는 한 개도 갑니다. 한 개도 가는데요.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고요. 5만원 이하는 택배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